안녕하세요, 미니야옹입니다. 오늘은 젤리인가 푸딩인가 그거 만들어 보려고 물풀로 할 건데, 물풀로 하면 이렇게 돼요. 팥빙수 젤리 만들려고 했어요. 네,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 알약통과 저는 또 이거 했어요. 색연필로 하셔도 돼요. 아니, 물감이네요. 물감으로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칼을 여기 종이 안에 뒀거든요. 칼이 필요하고요. 아무 칼이나 괜찮아요. 네, 종이칼과 물풀이 필요하거든요. 물풀. 네, 만들어볼까요? 먼저 물풀을 짜줄게요. 저는 물풀 짜고 올게요. 네, 이렇게 짜줬는데 기포가 좀 많네요. 이걸 섞어요. 기포가 없어져요. 이렇게 하면 저는 그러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 위에다, 이 칼로 이거를 이 위에다가 이렇게 갈아줘요. 갈고 올게요. 이제 잘라줬어요. 이걸 이렇게 다 쓸어 모아서 섞어줘야 되죠, 이제는. 네, 이제 섞어주세요. 뭐 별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네, 섞어줬는데 이렇게 이쁘죠. 뭔가가 기포 때문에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이제 여기다가 근데 원래 레진으로 해야 되는데 전 물풀로 했어요. 아까 전에 말하다시피 그 팥빙수, 그 뭐더라? 팥빙수 젤리, 네, 팥빙수 젤리로 잘게 잘게 썰어서 다 굳으면, 네, 이제 이거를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꽉 찰 때까지. 모자르면 더 해야 되죠. 근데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충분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꽉 찼어요. 네, 꽉. 네, 이거 허전하다 싶으면 뭔가 토핑으로 올려주세요. 토핑? 토핑. 네, 저는 토핑을 이걸로 <laughs> 볼, 이거 저는 딸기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물풀 때문에 달라붙네요. 척척척척.
네, 이렇게 딸기불 하나만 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면 자기 혼자 가라앉을 것 같아요. 위에다 올려주고 저는 이거를 쏙 넣어볼게요. 쏙 넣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러므로 젤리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